태풍 이후 더위가 한풀 꺾인 듯 합니다. 아직까지는 조금 더운 감이 있기 때문에 양지의 식재 시에는 처서 이후에 하시면 좋겠고, 반그늘 자리의 식재는 자유롭게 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요즘 심으면 좋은 야생화들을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숙근 해바라기로 불리는 버들립 해바라기입니다. 그 중에도 골드 피라미드라는 품종으로 컴팩트하고 단단한 줄기에 피는 노란색 꽃이 아주 매력적인 품종입니다. 새롭게 작업된 황금무늬 유카 컬러 가드입니다. 상록이면서 밝은 노란색의 무늬가 돋보이는 식물이고 가을에 약간 붉게 물드는 잎이 정말 매력 있습니다. 추명국은 배수가 잘 되는 토양에서 아주 잘 성장할 수 있고 번성할 수 있는 야생화입니다. 꽃도 눈에 잘 띄는 편으로 정원에서 인기가 좋습니다. 분홍 달개비는 진한 분홍색으로 꽃을 피우는 품종으로 존재감이 뛰어납니다. 화기가 긴 것이 최대 장점이고 키우기 쉽고 포기도 잘 불어납니다. 초화화는 건조한 환경을 매우 좋아하는 야생화이고 환경이 잘 맞으면 번식력도 아주 좋습니다. 또한 화기가 매우 긴 편입니다. 왜성 용담 중에 진한 분홍색의 꽃을 피우는 품종입니다. 토종에 비해서 아주 아담하게 성장하고 꽃의 수가 풍부합니다. 흰색과 보라색에 비해서 조금 희소성이 있습니다. 그리고 보라색의 왜성 용담 품종도 준비되어 있고 보시는 것처럼 흰색의 품종도 준비되어 있습니다. 향 등골나물도 가을하면 빠질 수 없는 야생화입니다. 너무 군락으로 심기보다 기둥처럼 솟아오른 느낌으로 식재해 주시면 정말 보기 좋습니다. 플로미스 투베로사도 많이 성장했습니다. 올해 식재해 놓으시면 내년에는 아주 풍성하고 화려한 꽃을 기대하셔도 좋습니다. 토종 노루오줌의 꽃은 졌지만 잎이 아주 싱그럽습니다. 너무 그늘보다 반그늘이나 양지에 식재해 주시면 진한 색의 꽃을 감상할 수 있습니다. 개인적으로 아주 강추하는 식물인 진다이 개미취입니다. 한번 심어놓으면 매년 아름다운 꽃을 즐길 수 있는데요. 번식력이 좋고 존재감이 대단한 야생화입니다. 오밀조밀한 잎과 앙증맞은 꽃이 매력있는 한라 왜승마입니다. 아담한 형태로 성장하고 전체적인 질감이 특이하기 때문에 정원의 다양한 공간에 활용하기 좋습니다. 두메부추는 아직까지 식용으로 재배하는 경우가 더 많은 것 같은데요. 꽃이 산뜻하니 예뻐서 정원에 활용하셔도 좋습니다. 흰 부처꽃은 1차 개화 후에 한번 커팅해 주어서 이제 막 꽃대를 다시 만들어내기 시작합니다. 습한 곳, 건조한 곳 가리지 않고 잘 성장합니다. 자라송이풀도 꽃대로 부풀리고 있습니다. 분홍색의 거북이 머리를 닮은 꽃이 특이합니다.
참취도 너무 우거져서 줄기를 한번 잘라내 주었습니다. 잎이 돋아나기 시작하고 늦게 9월이면 꽃대가 다시 한번 모습을 보이겠습니다. 흰 꽃을 피우는 토종 등골나물입니다. 다양한 등골나물 중에 기본이 되는 등골나물의 품종입니다. 점 등골나물은 최근 문의가 많은 등골나물의 품종입니다. 긴다이개미취처럼 키가 크고 줄기가 굵고 단단해서 쓰러지지 않는데요. 꽃의 볼륨도 굉장히 큰 편입니다. 무늬 향등골나물은 잎에 무늬가 진하게 들어간 품종입니다. 꽃은 향등골나물과 차이가 없고 잎이 주는 느낌이 더욱 화려합니다. 무늬 향등골나물과 비슷한 무늬를 가진 누린내풀 스노우 페어리입니다. 무늬가 진하고 보라색 꽃을 예쁘게 피워냅니다. 왜승마는 승마 중에 중간 사이즈의 품종입니다. 촛대승마나 눈빛승마의 큰 키와 비교하면 콤팩트한 편입니다. 꽃대가 일률적으로 나오고 있습니다. 섬 쑥부쟁이는 꽃이 완성도 있고 다부져서 관상용으로 많이 활용됩니다. 식용도 가능하기 때문에 다방면으로 식재합니다. 벌개미취는 넓은 정원이나 경계가 명확한 정원에 식재하면 좋은 야생화입니다. 번식력이 많이 강해서 소정원에서는 권장드리지 않습니다. 가을에 피는 야생화인 솔체꽃입니다. 너무 비옥하게 키우면 웃자랄 수 있어서 척박한 환경에 더욱 잘 맞습니다. 보라색의 꽃꼬리풀도 2차로 꽃대를 만들어내고 있습니다. 2차 꽃대가 나오기 전에 진 꽃대를 잘라내 주시면 깔끔하게 관상할 수 있습니다. 새순이 나오고 있는 자엽 꽃고비입니다. 가을에 식재해서 미리 활짝 해놓으면 다음에 아주 풍성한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흰색으로 꽃피는 버지니아 냉초입니다. 우리나라 토종 냉초보다는 다소 날렵한 느낌이 있습니다. 분홍 터리풀 엘레강스입니다. 엘레강스 이름으로 진분홍과 분홍색 두 가지가 있기 때문에 잘 확인해서 구매하시는 것이 좋겠습니다. 애기나리의 잎이 다가오는 가을을 맞아 황색으로 물들어갑니다. 가을에 앤틱한 느낌을 주기에 좋은 야생화입니다. 자란초는 쉽게 구하기 어려운 야생화입니다. 조개나물이나 아주가와 비슷한 꽃을 피우는데 잎의 모양이 특이해서 인기가 좋습니다. 삼지구엽초도 가을이 다가오는 것을 느꼈는지 잎이 물들어가기 시작했습니다. 잎의 모양도 고급스럽고 빈 공간을 채워주기에 부족함이 없습니다. 용머리는 정원의 기본 야생화 중에 한 가지입니다. 야생화다움을 느낄 수 있고 쉽게 키울 수 있습니다. 청화 쑥부쟁이도 여느 쑥부쟁이나 벌개미취와 마찬가지로 생명력이 강하고 번식력이 뛰어납니다. 이런 식물들은 경계를 주어서 식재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식재의 기본이 될 수 있어서 꽃봄의 꼬리와 같이 많이 식재됩니다.
자엽 국수나무 타이니 와인입니다. 키가 작은 왜성종이고 꽃이 매우 풍성하게 피는 품종입니다. 흑산도 비비추는 비비추의 품종 중에 잎이 넓고 광택을 보입니다. 일반종과 다르게 꽃대가 길게 올라와서 수상 꽃차례로 피어나는 특징이 있습니다. 휴케라 펠리스 퍼플은 우리나라 기후에서 잘 성장할 수 있는 품종입니다. 진한 색감의 잎이 매력있고 흰색 꽃이 포인트가 되어줍니다. 자엽 질경이는 배경이 되어줄 수 있는 야생화입니다. 잎의 느낌이 좋아서 포기로 포인트를 주어 식재되는 경우가 많고 경계로 둘러서 식재하기도 합니다. 삼부추도 가을의 야생화로 많이 식재됩니다. 꽃의 볼륨도 좋고 가을의 분위기와 잘 어울리는 꽃의 색감을 보여줄 수 있습니다. 나도 샤프란도 꽃대를 올리기 시작했습니다. 흰색의 품종은 국내 전역에서 노지 월동이 가능하고 분홍색은 월동이 안되는 지역이 있어서 확인 후에 식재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층꽃나무도 튼튼하게 무럭무럭 성장하고 있습니다. 지금 시기부터 가을에 예쁘게 꽃 피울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무늬가 진하게 들어간 무늬 맥문동입니다. 맥문동보다 꽃이 늦게 피는 특징이 있고 무늬 덕분에 더욱 고급스럽게 보여집니다. 흑 맥문동은 무늬 맥문동과 반대로 진한 색감이 돋보이는 품종입니다. 품종 자체가 소엽으로 날렵합니다. 구름 떡쑥은 암석원의 지피로 식재하거나 화분의 작품용으로 심기 좋은 야생화입니다. 붉은색 꽃도 매력적이고 은회색의 잎도 멋스럽습니다. 문빔은 화기가 매우 긴 편으로 인기가 아주 좋습니다. 키우기가 쉽고 자리 잡고 한가득 피어나면 더욱 아름답습니다. 2차 개화를 유도할 수 있는 큰 금매화입니다. 진한 노란색 꽃에 꽃술이 길어서 굉장히 매력적인 모습입니다. 왜성 꽃방망이도 잎과 뿌리가 다부지게 자리 잡은 상태라서 가을에 식재해 두시면 좋습니다. 새로운 뿌리를 정원에 내리고 자리 잡으면 더 풍성한 모습을 기대할 수 있습니다. 오가와 초롱꽃은 극외성종의 초롱꽃입니다. 키는 아주 작지만 꽃이 크기 때문에 존재감이 큰 품종입니다. 1차 개화 후에 데드헤딩으로 2차 개화를 기대해 볼 수 있는 겹패랭이입니다. 잎이 싱그럽게 잘 올라와 있습니다. 가을에 피는 개성 있는 야생화 털 뻐꾹나리입니다. 뻐꾹나리의 품종 중에 아담한 형태로 성장하는 품종입니다. 반그늘 정원에 식재하기 알맞습니다. 수국 썬데프레이즈가 화분에서 만개하고 있습니다. 분홍색으로 변화하는 품종의 색 발현은 기후적 영향을 많이 받기 때문에 추운 지역에 식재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개병풍은 넓은 잎이 매력적인 야생화입니다. 넓은 잎을 가진 식물답게 반그늘 식재가 좋습니다. 얼마 전 멸종위기에서 해제되어서 자유롭게 식재하셔도 좋습니다.
월귤은 꽃과 열매, 잎까지 모두 관상가치가 있습니다. 뿌리로 타고 가며 번식하기 때문에 식재지를 잘 선정하시면 지피로도 좋습니다. 풍지초는 작은 그라스의 느낌을 줄 수 있는 식물입니다. 무지와 무늬, 밝은 황색의 잎을 가진 품종이 있고 벽면이나 경사지, 강조를 위해 사용하기 좋습니다. 겹삼잎국화는 키가 매우 크게 성장하는 야생화입니다. 커팅 없이 키우시면 처짐이 발생하기 쉬워서 한번 잘라내 주시는 게 좋습니다. 토종 누린내풀도 새순이 튼실하게 나오고 있습니다. 나비수국을 닮은 예쁜 꽃이 매력있고 풍채가 크게 성장하는 대형 식물로 존재감이 큽니다. 한국의 샐비어인 참배암차즈기입니다. 역시 1차 개화는 마무리되고 2차 개화를 준비 중에 있습니다. 향신료로 재배하는 진짜 샤프란의 구근입니다. 가을에 꽃피는 식물이고 구근이 아주 튼튼한 상태입니다. 가을의 색깔과 너무 잘 어울리는 야생화 투구꽃입니다. 이제 작게나마 꽃망울이 나오기 시작합니다. 흰진범은 투구꽃과 닮은 야생화입니다. 투구꽃보다는 조금 일찍 피고 형태가 조금 더 작습니다. 개족도리풀은 상록성으로 잎을 주로 관상하는 야생화입니다. 잎의 무늬도 진해서 포인트 요소로 아주 좋습니다. 오이풀, 가는 오이풀, 산오이풀 등의 품종이 있습니다. 여름부터 가을까지 꽃이 길게 피고 그라스들과 매우 잘 어우러질 수 있습니다. 아나벨 수국이 튼튼하게 성장했습니다. 꽃이 원형으로 탐스럽게 피는 대표적인 품종입니다. 참으아리는 작은 꽃이 바글바글 피는 것이 매력있는 야생화입니다. 큰 꽃으아리보다 꽃은 작지만 꽃의 수가 아주 많아서 화려합니다. 이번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고 다음 영상에서도 더 다양한 야생화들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